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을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오늘도 내 감정은 오르락 내리락, 내 마음 나도 종잡을 수 없네. 내 마음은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정답이 떠오르네. 걱정이 몰려올 땐 감사를 선택하기, 두려움 앞에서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믿기에 힘들 때도 믿음으로 감사, 이해할 수 없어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던 길이 막혀도 감사를 선택하기, 날 향한 완전한 계획을 믿기에 힘들 때도 믿음으로 감사. 오늘도 내 감정은 오르락 내리락, 내 마음 나도 종잡을 수 없네. 내 마음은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정답이 떠오르네. 걱정이 몰려올 땐 감사를 선택하기, 두려움 앞에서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장 좋은 것을
돌격! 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신현미 형제입니다. 성도님들에겐 벌써? 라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저에겐 이제 드디어 군생활 오십 퍼센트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저의 군생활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요즘 저의 근황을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중대에서 교회 갈 때 교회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저 혼자 외롭게 쓸쓸히 갔었다면 최근에는 새로 들어온 신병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여서 이제는 교회 가는 길을 외롭지 않게 함께 같이 가고 있습니다. 군대에서 고립되어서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도님들 기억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가끔씩 휴가를 나가게 되면 성도님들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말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성도님들 모두 건강하십시오. 돌격!
돌격! 안녕하십니까, 잠실교회 성도님들. 저는 십이월 일일부로 병장으로 어, 진급을 명받은 최이삭 병장입니다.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성도님들께서 기도해주신 덕분에 어, 캠프 일정 모두 다 마쳤고 크루거 가서 동물들도 참 많이 봤고 또 이렇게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됐습니다. 기도로 동역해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못 가서 아쉽지만 어, 제가 없더라도 아주 즐거운 모임의 날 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끝으로 어, 성도님들의 기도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남은 군생활 주님 안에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 같이 기도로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민재야, 가은아, 언제 가냐? 빨리 갔다 와라. 음. 예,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돌격!